제가 유일하게 믿고 따르는 형님이 베트남에 이민을 가셨는데 그분이 국물 깍두기에 밥 비벼 먹는 걸 그렇게 좋아해요. 무는 일 점 팔 킬로그램, 일반 깍두기 크기보다 좀 작게 썰어주세요. 밥도 비벼 먹고 해야 되니까 딱 요 정도 크기 썰어서 담아두시고 양파 한 개만 깍둑 썰어서 넣어주세요. 대파는 초록 부분만 쫑쫑쫑쫑 썰어서 넣어주시고 고운 고춧가루를 쓰셔야 돼요. 종이컵 반 컵 넣고 골고루 섞어서 빨갛게 물들여줄게요. 찹쌀풀을 써야 돼요. 물 이백 밀리리터, 찹쌀가루 수북히 한 스푼 먼저 풀어놔주시고 강불에서 삼 분이면 완성입니다. 자, 이제 찹쌀풀 식혀서 다 넣고 새우젓은 세 스푼을 넣어주세요. 국물도 한 스푼 추가. 매실액은 종이컵 기준 반컵 넣고 간마늘 세 스푼을 넣고 자, 이제 들었다 놨다 뒤집고 들었다 놨다 뒤집고 들었다 놨다 뒤집고 들었다 놨다 뒤집어 주시면 끝났습니다. 바로 한번 드셔보시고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해주세요. 일 킬로그램짜리 김치통이 있는데 젓갈통이죠. 무가 일 점 팔 킬로그램, 양파까지 더해서 이 킬로그램인데 일 킬로그램짜리 통에 세 개에 꽉 들어가요. 실온에서 이틀 익혀주시면 이렇게 국물이 생기는데 아주 자박자박하게 생겼죠. 이걸 소면 삶아가지고 국물 넣고 들기름 넣고 김가루 풀고 비벼서 드셔보세요. 진짜 기가 막힙니다. 믹서기 없이 쉽게 했으니까 꼭 따라해보세요.